큐.
안녕하세요, 설 박사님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쉬는 날이시죠?
네, 쉬는 날입니다.
네, 우리 시청자 중에서 일 님이 질문한 질문에 대한 답을 좀 부탁드릴게요.
네네네네.
네, 전생 체험을 두 번 할 수도 있나요? 두 번 시도했을 때 같은 게 나오나요? 이렇게 질문하셨어요.
네, 전생 체험을 이제 여러 번 할 수도 있거든요. 개인에 따라 잘 되는 사람은 뭐 아주 뭐 많이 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하다 보면은 어, 같은 전생이 나올 때도 있어요. 그러니까 똑같은 전생이 두 번, 세 번, 어, 할 때마다 나올 때도 있고요. 또 새로운 전생이 계속 나올 때도 있습니다. 똑같은 전생이 두 번 또는 세 번 나오더라도 아마도 새로 나올 때는 예전보다 좀 더 구체적이고 좀 더 선명하게 나오거나 어, 앞에 나오지 않았던 얘기가 보태져서 나올 그럴 어, 경우가 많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질문에 대한 답변이 도움되었기를 바랍니다.